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행복의 문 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처님의 가르침은 뭔가, 부처님을 우리가 붓다라고 그러죠. 붓다. 붓다. 불, 불이라고 해요. 불. 부처 불자. 그 가르침을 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불교라고 합니다. 불교라 하면은 부처님 가르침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부처님께서 가르친 내용이 뭔가 하면은 부처님께서 깨달은 내용이에요. 무엇을 깨달았는가? 진리를 깨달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진리란 것은 무엇인가? 진리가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보편적인 이치입니다. 보편적인 이치. 예를 들어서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또는 여러 가지 예, 콩 심으면 콩 나고 파 심으면 파 난다는 인과의 그 원칙, 이런 것들을 예, 우리가 보편적인 진리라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원리를 가만히 다 어, 깨닫고 정리를 해보니까 모든 것이 인연과법이더라. 이런 예, 큰 원칙을 발견하셨습니다. 원인이 있고 또 어, 조건이 있으면 반드시 예, 그에 따르는 상응한 결과가 나온다는 대원칙을 철저하게 깨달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어, 늙는, 늙는 것도 병드는 것도 죽는 것도 다 원인과 예, 조건과 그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원, 원리를 다 깨닫고 나니까 그 어디에도 집착할 것이 없고 너무나 어, 걸림이 없는 자유로운 상태가 돼서 그 상태를 우리가 마음 상태를 행복이라고 합니다. 영원한 행복. 그것을 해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탈해보고 나니까 그 모든 집착에서 벗어나고 나니 너무나 어, 평안하더라. 그런데 일반 에, 사람들 어떠냐 하면 모두 집착합니다. 내 것에 집착하고 나의 소유에 집착하고 또 나의 생각에 집착하고 뭐든 집착하기 때문에 번뇌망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괴로운 겁니다. 지난 우리 시간에 배웠죠? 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생로병사가 고통이요. 그리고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잃는 데에 대한 고통, 사랑하는 일을 잃어버리, 잃어버리는 데에 대한 고통, 그것도 고통이고, 그리고, 어, 미운 사람을 만나야 하는 고통, 내가 싫은 것을 자꾸 해야 하는 고통이 정말로 큰 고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깨닫고 나면은 그 모든 것들이 예, 좋아함에도 집착하지 않고 미워함에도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뭐가 됩니까? 어, 고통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이 들어서 뭐 어떤 병, 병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이 일어나, 일어났다 하더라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아, 내가 병이 들어서 몸이 아프구나 이 정도지 그 아픈 곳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리는 우리와 우리 실생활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아주 밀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십육 페이지 여러분들 한번 펴보십니다. 오십육 페이지 같이 책을 봅니다. 여기에 모인 신들이여, 지상의 신이건 하늘의 신이건, 예? 하늘의 예, 신이건 신과 인간이 다 같이 섬기, 섬기는 거룩한 여래에게 예배하라. 행복하라. 거룩한 가르침에 예배하라. 행복하라. 그리고 거룩한 대중들께 예배하고, 어, 행복하라. 어, 부처님께 예배하고 행복해라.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예배하고 거기에 또 행복해라. 부처님의 거룩한 제자들에게 예배하고 또, 에, 행복해라. 전부 다 행복으로 나옵니다. 행복이죠. 그래서 불교는 추구하는 바가 결국 행복에 있습니다. 고통을 여의고 영원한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불교의 참 목표, 참 목적입니다. 또 하나 보면 오십육 페이지 이런 말이 나옵니다. 로히니 강변의 사카족과 콜리족이 가뭄으로 서로 적대관계로 물 때문에 이제 전쟁위기가 있을 때 부처님이 그 현장에 가셨습니다. 가셔서 중재를 합니다. 그래서 왕들을 모아가지고, 왕이여, 물과 사람 어느 쪽이 더 소중하오? 그러니까 얘기했더니 왕들이 당연히 소, 어, 사람이 더 소중합니다. 그 사람이 소중한데 그대들은 어떻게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가? 이렇게 하면서 우리 진정으로 행복하게 살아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오 속에서도 정오가 없이 미워해야 할 사람 속에서도 미움을 버리고 우리 자유롭게 살아가자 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십칠 페이지 보면, 예, 본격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 내용이죠. 예, 부처님의 가르침이란 것은 무엇인가? 그 내용은, 예, 부-, 불교가 무엇인가와 같은 내용입니다. 불교는, 예, 궁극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깨달은 내용입니다. 깨달음, 무엇을 깨달았는가? 진리를 깨달았다. 그럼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그 진리는 보편적인 원리를 말하는데, 크게 봐서 우리 불교에서 가르치는 진리는, 어, 인연, 과론, 연기법이다. 연기법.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저, 저것이 사라지면 이것이 사라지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상, 상대적이고, 어, 모든 것이, 예, 함께, 예, 모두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 홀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끝없이 변화한다고 예, 보는 겁니다. 끝없이 변화함으로 모든 것이 영원하게, 예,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예, 만들어진, 뭐, 만들어진 모든 것은 존재, 영원히 존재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런, 예, 것을 뭐라 하냐면 무상이라고 그래요. 무상. 무상. 항상 변화한다. 무상. 그리고 무아는 뭐냐면 그 모든 존재들이 자기 홀로 존재하지 않고 모두가 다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것은, 어, 나 홀로만 존재할, 예, 그런 어떤 속성이 아니다고 보는 겁니다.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무아의 속성이다. 그래서 불교는 결국은 무상과 무아의 가르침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상과 무아가 서로, 예, 이렇게 연관지어가면서 계속 인연가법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태어남도 그런 속에서 태어나고 죽는 것도 그런 속에 태어나고 세상에 이 모든 존재가, 예, 성립하는 이유도 다 그렇습니다. 물질이 우리가 말하는 물이라는 성분이다. 물. 물은 에이치 투 오라고 그러잖아요. 수소 두 분자와 산소 한 분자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서로 어떤 원인에 의해서 결합을 하게 되면 물이 되고 쪼개지면 분리되면 그것은 각각의 원소로 돌아갑니다. 원인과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라는 원래 물이라고 하는 원래의 속성은 없어요. 그래서 물은 무아다고 하는 겁니다. 물은 뭐로 이루어졌다? 어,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거지 물 자체로 여-, 존재하는 건 아니다는 거예요. 산소나 수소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나아가 보면 우리 몸은 무수히 많은 이 세포로 이루어졌잖아요. 모두 물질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람은 물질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정신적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몸과 마음은 우리가 오온이에요. 오온. 다섯 가지 무더기라 그래요. 다섯 가지 무더기. 그래서 색, 수상행식이라고 그래요. 색은 몸뚱아리. 그리고 수상행식은 마음의 한 요소입니다. 구성 요소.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이렇게 다 연관되고 결합되고 만들어진 거지 어디 하늘에 툭 떨어지는 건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부처님은 예, 이렇게 예, 모든 것이 무상과 무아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집착할 이유가 없다고 해서 다 모든 것을 다 포용합니다. 모든 이 삼라만상에 있는 것을 모두 수용을 합니다. 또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큰지 이 세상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도 남습니다. 부처님 마음이. 그것이 바로 부처님 마음뿐이 아니라 본래 우리가 깨달음이 그리 되는 겁니다. 누구나 깨달으면 마음이 그리 됩니다. 그 마음을 허공 같은 마음이라고 합니다. 밴댕이 속이 아니고 어디에가 집착, 우리는 보통 어디엔가 집착하려고 그러잖아요. 자기가 내가 좋아하는 것, 나의 내 것, 내 새끼, 뭐 내 물건, 뭐 뭐든지 내 생각하고 모든 것이 자기 생각이 중요하다고 막 외치잖아요. 그렇지만 깨달은 자의 입장에서 보면 그 모두가 다 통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깨달은 자, 그것을 우리가 부처라, 부타라 한다. 영원한 자유를 얻었고 걸림이 없는 자유를 얻은 가장 행복한 사람을 우리가 부처님이라 한다. 붓다라 한다. 그래서 불교의 궁극적 목적은 바로 어, 행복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깨달아 보니 내가 행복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 행복하게, 행복하게 되는 방법을 전해줘야 되겠다 하는 것이 바로 붓다의 정법선언입니다. 정법선언. 자, 정법선언의 책에서 한번 볼까요? 음. 자, 불교의 궁극적 목적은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페이지 보면 중간쯤 보면 붓다의 선언은 어느 때 바라나시의 어, 미가디야 사슴동산에서 세존께서 육십 명의 대중들에게 말씀하셨다. 자, 요때 처음으로 이제 부처님이 깨닫고 난 다음에 그, 어, 깨달은 내용, 행복한 그 내용을 맨 처음에, 에, 전, 이렇게 전하는 자들이 누구냐 하면 다섯 비구죠. 부처님의 시종들, 교진여 등 다섯 비구입니다. 그 다섯 비구에게 전했고, 그 다음에 중간에 가다가 야사라는 청년이 있어요. 그 청년과 자, 인생에 대해서 고민에 빠진 청년이에요. 야사란 청년과 그 부모들, 그 부모님들과 또, 어, 그 야사의 친구 다 합쳐서 오십오 명인데 그 오십오 명과, 어, 또 우리 첫 다섯 최초의 전법 비구들 다섯을 합치면 총 육십 명이 되죠. 음. 그래서 육십 명의 에, 제자가 생겼을 때 이제 부처님께서 에, 나는 하늘의 올가미와 인간의 올가미, 올가미라고 하는 것은 집착을 말합니다. 그물, 하늘의 집착, 인간의 올가미. 그거는 뭐냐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신에 대한 믿음이잖아요. 우리 지금 보면 우리 지구상의 인구의 거의 몇 분의 몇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신의 올가미에 지금 똘똘똘 말려 있습니다. 절대적인 신이 있죠? 여러분 아시죠? 그 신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있으면 그 이제 신의론을, 신, 신의론이라는 데 대해서 말씀을 올리는데, 어쨌든 간에 수행자들이여, 그대들도 하늘의 올가미와 인간의 올가미 모든 올가미에서 벗어났다. 이제 그대들도 아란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작은 그런 굴레에서 벗어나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모든 시비가 없고 모든 집착에서 벗어난 예, 그대들은 참으로 행복하다. 그러니까 그런 법을 전해, 전하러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수행자들아 전법하러 떠나거라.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그렇죠. 행복하게 하는 것은 많은 사람의 이익을 위하여, 위하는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하여, 이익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세상에 대한 자비심으로 신들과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신들도 어, 하늘에는 천신이, 천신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는 그 천신들한테도, 천신들도 자기가 집착을 하잖아요. 천신들도 뭐예요? 중생들이라 깨달았지 아직 부처가 되지 않았으니까. 그래 중, 천신들도 어, 뭐예요? 중생입니다. 깨달은 자가 부처입니다. 그래서 천신들도 어, 깨, 깨닫지 못한 아직 중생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어, 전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둘이서 가지 말고 어, 한 길로 아, 한 사람이 이렇게 가라 이렇게 했어요. 홀로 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예, 수행자들아, 그 방법이 처음도 유익하고 중간도 유익하고 끝도 유익하게, 예, 그렇게 서, 예, 형식도 유익하고 그런 예, 법을 가르쳐라. 그렇게 참 즐겁고 행복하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유익하게. 그러니까 아, 우리 불경 경전을 보게 되면 참 처음이나 중간에 끝이나 다 좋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부처님의 말씀한 내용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눈이 더러움에 좀 덜 물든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그런 사람에게 가르침을 갖다가 에, 주지 못한다면 그들은 곧 에, 멸망하고 말 것이다. 그래서 만약 가르침을 듣는다면 그들은 에, 그런 에, 번뇌로부터 그 올가미로부터 올가미, 올가미, 올가미를 번뇌라 했네요. 올가미로부터 벗어날 것이다. 그래서 수행자들아, 나 또한 예, 담마를 설하게, 담마는 법입니다. 법, 법을 설하기 위하여 우루벨라의 예, 세나니가마로 어, 가, 가겠다. 예, 세나니가마로 가겠다. 가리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처님이 육십 명이라는 제자가 생겨난 다음에도 그대로 부처님 스스로 또, 어, 전법 활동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이런 전법 사명이 지금 부처님 생존부터 돌아가시고 난 다음부터 계속 이렇게 지금까지 이어진 것을 전법이라고, 그걸 전등이라 합니다. 예, 불, 불빛으로 광명을 전해가잖아요. 전등, 전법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로 전법사입니다. 불교 생활 상담사는 다른 말로 전법사다. 법을 전해주는 사람이다. 그러니 우리가 법을 배워야죠. 정확하게 배워야 됩니다. 지금 현재 불교는 다른 종교와 그럼 어떻게 다른가? 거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예전에 크게 이 세상에 그릇된 견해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그릇된 견해가 첫째는 예, 수, 어, 신의론, 모든 것은 신의 뜻이라고 하는 이론, 이론하고, 또, 어, 두 번째는 숙명론, 하, 모두 이것은 뭐 운명이 정해진 거야 이렇게 하는 거. 세 번째는 아니야, 우연하게 일어난 것이야. 막 다른 이, 이론도 많지만 이 세계가 대표적인 이 세계가 가장, 어, 문제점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신의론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신을 믿는 걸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절대적인 신을 믿지 않습니다. 신들도 하나의 중생에 불과하다 보는 겁니다. 하늘을 다스리는 하나의 신이지 그게 절대적인 권능을 가지는 건 아닙니다. 물론 신통은 있기는 있으면 제한적인 신통이 있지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은 아니다는 겁니다. 왜? 그들도 중생들이기 때문에 수명이 다하면 다 다시 에, 인간 세상이나 또는 뭐 다른 지옥이나 이런 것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절대적인 신을 에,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뭐네요. 만약에 이 세상의 모든, 모든 것이 신의 뜻이라고 한다면 신의 뜻이 한다면 신, 사람이 죽, 사람을 죽이고 그 다음에 뭐 살인을 하고 강도질하고 도둑질하고 음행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왜 너 죽였어? 왜 도둑질했어? 물어보면 이거 다 신의 뜻이요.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신, 신한테 다 돌린다면 그건 말이 아니잖아요. 자기가 죄를 저질렀고 그게 다 신의 뜻이래. 그럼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그 얼마나 무서운 세상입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런 세상은, 그런 것은 에, 허용하지 않고 그것은 인륜으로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그랬어요. 당연한 겁니다. 또 숙명론이라는 게 있는데 숙명론. 숙명론이 뭐냐? 뭐냐? 모든 것은 에, 이 운명이 숙명으로 정해져 있다. 숙명하고 운명은 조금 차이가 나요. 운명은 내가 조금 바꿀 수 있는 거지만 숙명은 바꿀 수가 없다고 그런 거예요. 자, 아무튼 모든 것을 숙명이라 한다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잖아요. 태, 어, 그럼 착한 일을 할 필요가 없어. 그러나 사람들은 좀 더, 에, 좋은, 에, 일을 해서, 어, 자기가, 아, 개가성찬 할까? 이렇게 좋은 일을 해서 더 나은 길로, 어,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에, 하나의 그 본분입니다. 그러므로, 에, 모든 것은 숙명에 정해졌기 때문에 나는 뭐 좋은 일을 할 필요 없고 내가 그냥 주어진 대로 살래 이렇게 하는 것은, 어, 그것은 인간으로서 할 짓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그것은, 에, 타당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아, 모든 것을 신의, 에, 신한테 맡기는 것도 타당하지 않고 모든 것 숙명한테 숙명론이라고 하는 것도 타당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또 모든 것은 또 우연히 일어났다. 원인과 결과도 없고 막 우연히 일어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자기가 무슨 큰 죄를 지어놨고 그건 우연하게 일어난 거야. 우연하게 한 거야. 이렇게 <laughs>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세계 앞에 말한 신의론이나 또 숙명론이나 또 우연론은 그 모두가 에, 그릇된 견해다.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바른 견해는 뭐냐? 그것이 바로 어, 인연과론이라는 겁니다. 인, 원인이 있고 조건이 있어서, 어, 결과가 일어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어, 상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잠시 쉬었다가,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